참열속사! 참열탄 드디어 부활합니까? 자, 장비 보러 가겠습니다. 자, 방어구 먼저 볼게요. 방어구가 너무 궁금했거든. 자, 드래곤입니다. 와, 드래곤. 자, 이게 세트 효과가 뭐지? 자, 세트 효과. 극의에 의해 제한된 스킬 레벨 상한이 모두 잠금 해제된다. 2세트 효과예요. 아니, 2셋이라고? 자, 극이라고 붙은 것들이 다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야? 4 뭐야? 자, 4셋입니다. 스킬 진명검 탄환 절약에 더해 퀘스트 시작 시 또는 힘을 다했을 때 체력과 스태미나 100? 플러스 100? 이게 무슨 말이지? 와, 444 뭐야? 야, 444 뭐야? 와, 엄청 멋있다. 저번에 본 게, 아니, 남캐 왜 이렇게 예뻐? 원래 이런 외형 아닌 거? 와, 날개. 이런 외형이었나 보다. 자, 상의. 와, 상의도 444야. 거기다 약특에 훼손까지 있어요. 장갑. 설마 장갑도 444겠어? 에이, 설마. 와, 미친. 와. 설마 허리도. 와. 아니지, 신발은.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거 진짜 종결인데요? 와. 알파는 조금 잡탕이네. 와, 근데 알파 장인 3개 붙어있구만. 근데 여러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거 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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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파, 그리고 베타. 알파가 엄청 좋아. 그러니까 이건 알파 써야 돼. 그러니까 다른 무기들은 모르겠는데 경량 무기들이랑 활 이런 애들은 이거 써야 돼. 왜냐면은 저 3슬롯이 2개니까 저기에다가 사격주 넣어야 돼. 자, 일단 무기도 한번 볼까요? 무기 한번 볼까요? 자, 대검 보겠습니다. 오, 멋있다. 더블 크로스에 있던 외형 그대로 온 것 같아요. 그죠? 역회심이 30%인데요. 아, 근데 슬롯이 44야. 일단 모든 무기들이 아마 이럴 거예요. 자, 여러분 그냥 외형만 볼게요. 어차피 스펙은 방금 그거 하나로 이미 결론 나. 일단 제 취향은 아닙니다. 네. 애들 태도를 뭐 다른 걸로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 외형이 좀 바뀌나 이거.
아, 흑룡검. 와, 검 길쭉길쭉해서 좋다. 이것도 구작이랑 비슷하네요. 흑룡, 와, 나는 이 쌍검이 멋있다. 짝짝이 쌍검 너무. 야, 전작에도 이 모양이었죠. 이거 난 개인적으로 귀엽다 생각합니다. 밀라메너스. 오, 야, 타의 용의 공격력 대 이거 그냥 솔플용이야, 솔플용. 야, 건랜스 드디어 여러분 방사형 7레벨. 왜 일반형이야? 아니 왜 방사 아니야? 왜 일반형이야 또? 방사형은 7 나올 생각이 없나 본데? 흑룡 겜부. 멋있다. 이건 꺼냈을 때 이펙트가 나오지 않으면 리블조를 이길 수 없어요. 오, 이거 좀 느낌 있다. 이거 검강화할 때 이게 방패 막 꿰매져 있는 부분? 저게 늘어날 것 같아서 너무 너무 멋있겠는데? 아, 유탄병이네. 야, 유탄 차액은 이걸로 또 재미 볼 수 있겠는데요? 오, 이 멋있다. 오, 여러분 눈 움직이는 거 보여 밑에? 눈. 거기다 기심이네? 야, 드디어 쇠강의 흑여져. 쇠강의 흑여져 버릴 때가 온 건가? 흑룡 익노. 아, 잠깐만, 참멸속사다! 참멸속사다! 참멸속사! 참멸탄 드디어 부활합니까? 어우, 야, 접으니까 되게 귀엽다. 자, 그래서 탄지원 어떻게 되죠? 이거는 보호건 customize를 봐야겠다. 탄수가 많네요. 산탄이랑 관통이랑 뭐 이런 탄수가 많. 장전수가 많은 것 같아. 아, 이거 뽑아서 해야 되는데. 아, 활도 용화살 대신할 게 나왔네. 야, 444에 마비병 독병 플러스인데? 마비병이 플러스네? 오, 마비병 플러스면 이거 좋아요. 이거는 밀라 잡을 때도 쓸 수 있겠다. 이제 이베르카나 역전왕 나와가지고 빅룡의 신비 필요 없게 되면은 이거는 살아있는데. 저건 진짜 용화살용이다. 진짜 흑룡을 쏘는 거예요.